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그 테슬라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유아이가 많이 변경이 됐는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는 선도에서, 선에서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먼저 버전은 이천이십일 점 사십사 점 이십오 점 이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크게 변한 거는 이제 우리 일론 머스크가 선물을 준, 예, 컨트롤에 들어가셔서, 자, 여기 보시면 토이박스 있습니다. 토이박스에 보면, 어, 여기에 보면 이제 라이트 쇼가 있죠. 그래서 라이트 쇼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음, 음, 내리시면 이제 라이트 쇼가 시작되는데, 멈추실 때는 뭐 도어 핸들이라든지 트렁크 버튼을 누르면 쇼가 중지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토이박스에, 토이박스에 라이트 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바뀐 게 또 사용자 지정 앱 관리 시스템이에요. 자, 우리가 기존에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뭐 공기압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다 이제 이렇게 사용자화로 들어갔습니다. 좀 불편하신 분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저는 뭐 한번 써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제 와이퍼를 보시려면 옛날에는 이쪽에 와이퍼가 있었는데 컨트롤 누르시고, 자, 여기에 보이면 이렇게 지금 와이퍼가 이렇게 있습니다. 끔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자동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충전 컨트롤은 여기에 보면 충전 안내를 누르시면 이 충전 컨트롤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뭐 기존과 동일합니다. 또 하나 뭐 여기 배터리를 눌러도 이렇게 배터리를 눌러도 충전 컨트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행거리가 옛날에 이쪽에 나왔는데 여기 주행거리계를 누르시면 이제 뭐 trip A, B, trip A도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 있고 B도 바꿀 수가 있고, 좀 올리시면 현재 주행거리 리셋, 그 다음에 trip A 리셋, B 리셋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기압도 옛날에 이쪽에서 보셨는데 이제는 정비 탭에 가시면 이렇게 공기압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공기압이 나오게 돼 있는데 이 공기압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보면 기존에 있었던 뭐 세차 모드 그런 것들은 동일하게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크게 바뀐 게, 옛날에는 이쪽에 지금 이제 우리가 프로필을 변경하거나 wifi거나 블루투스 그런 것들이 들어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이렇게 컨트롤 누르시고 여기에 보면 프로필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프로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알림이라든지 아니면 블루투스, 그 다음에 wifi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눌러서 들어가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크게 바뀐 게 사각지대 카메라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깜빡이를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지금 깜빡이가 나오면서 사각지대 카메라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 이거 세팅은 컨트롤 가셔서 오토파일럿에 이렇게 쭉 올리시면 여기에 보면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라고 있습니다. 얘를 on 해주셔야지만 사이드 리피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용자와 이제 여러분들이 지정 앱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얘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우리가 기존에 이용이 됐던 뭐 브라우저라든지 아케이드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자주 쓰는 것을 네 개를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에너지를 넣겠다 꾹 눌러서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뭐 예를 들어 나는 얘를 지우고 다시 이케이드를, 아케이드를 넣겠다 하면 아케이드를 이렇게 넣으시면 내가 원하는 거는 네 개까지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 여기는 최근에 사용한 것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네 개를 커스터마이징 하시고, 그 다음 여기는 최근에 보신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화면이든 여러분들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이제 온도, 실내 온도 조절하는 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내리시면 네 개고, 어디든지 뭐 이쪽을 터치해도 되고 이쪽으로 해도 되고 아무데나 올리시면 실내 온도 조절하는 게 나오는데, 이게 좀 바뀐 게 이제 전 화면 일렬에 관련된 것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운전석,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생긴 게 여기 지금 자동이 있습니다. 이 자동. 자, 이 자동을 해 놓으시면 온도에 따라 이 뭐냐 열선 시트가 이제 온도에 따라 변하게 돼 있습니다. 온도에 따라 열선 시트가 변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생긴 게 여기 지금 온도 유지가 있습니다. 이게 온도 유지를 클릭하면 이제 하차 후, 자, 이제 옛날에 저게 없을 때는 하차하면 이제 전원이 꺼지고 이제 뭐라 그럴까 이제 안이 추워졌는데, 예를 들어 이제 요거를 켜놓고 내려도 여러분들이 설정한 온도로 계속 유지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나오게 돼 있으니까 여기 보면 온도 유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기존에 뭐 예결하고 캠핑 모드는 원래 있었던 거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를 누르면 뒤에 이 열인데 이 열에 보면 후방 팬도 이렇게 킬 수, 키고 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열선도 이렇게 조절하게 돼 있습니다.
모두 끄기도 이렇게 모두 끌 수 있고, 자, 그래서 실내 온도 조절이 앞에 하고 뒤하고 나눠졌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고, 자, 어디든지 이렇게 내리면, 자, 어디선지 어디든지 내리고 올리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 여기 지금 화살표가 보이는데요. 이 실내 온도 조절에 화살표가 보이는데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 설정을 누르면 큰 화면으로 되게끔 돼 있습니다. 다시 얘를 누르면 이제 온도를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드래그도, 드래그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드래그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드래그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분할을 누르시면 이 조수석하고 온도를 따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십육 도인데, 자, 얘도 십육 도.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분할을 누르시면 얘는 지금 십칠 도지만 이렇게 지금 운전석하고 조수석하고 따로 온도를 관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클릭해서 한번 누르시면 온도가 동일하게 조절이 됩니다. 이거는 조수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수석에서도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드래그로 이렇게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볼륨도 드래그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볼륨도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보시고, 아마 얘보다는 여러분 핸들에 있는 스티어링 휠로 조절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온도를 끄실 때는 얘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실내 온도가 꺼지고, 켤 때는 살짝만 눌러주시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끌 때는 지그시 눌러주시면 꺼지고, 아니면 이렇게 위로 드래그 하셔서 끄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할 게, 자, 내비게이션에서, 음, 내비게이션에서 경로 탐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는 충전소를 누르면 충전소가 되게끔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지금 현재 여기 슈-, 광주광역시 슈퍼차저는 이렇게 누르시면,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충전소를 누르시면 지금 뭐 세 개 가능하고, 자, 네 개 가능하고, 네 개 가능하고, 이렇게 지금, 어, 뭐라 그럴까? 지금 시계 모양 있는 것은 다 찼는데 곧 빠질 것 같다라는 그런 표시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중요하게 지금 잠깐만요. 더우니까 좀 끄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로 탐색에서 제가 만약에 광주광역시청으로 이렇게 가겠다 하면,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나오는데, 이게 지금 오토파일럿이 활성화됐, 저 같은 경우는 오토파일럿을, 어, 뭐라 그럴까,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을, 어, 무조건 되게끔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 옛날에는 글씨로 나왔는데 이제 이 모양으로 바뀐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누르면 경유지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경유지 추가해서 예를 들어 음, 슈퍼차저 광주 경유지를 누르면, 광주 슈퍼차저 누르면 이렇게 지금 자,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이 나오고 지금 슈퍼차저를 경유지를 현-, 선택을 하니까 preconditioning이 되죠. 자, 이렇게 경유지는 자, 여기 클릭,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여행 편집이란 게 생겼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추가해 가지고 다른 것도 추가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뭐 설정은 내비게이션 설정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경유지 추가, 여행 편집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취소 누르시고, 어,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이제는 뭐 변경된 게 뭐 요런 것들은 다 아시고 오십삼 퍼센트인데 퍼센테이지를 키로수로 바뀔 수가 있고, 자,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예를 들어 뭐 팬텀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버그 리포트를 할 때, 자, 어, 음성 명령어로 버그 리포트를 했어요. 자, 보면 bug reporting. 자, 이렇게 하면 피드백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음, 음성으로 해도 되지만 여기 보면 컨트롤, 퀵 컨트롤이 있습니다. 얘를 길게 누르셔도 버그 리포트가 됩니다. 한번 길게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피드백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차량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 모바일 앱에서 하세요. 이렇게 bug reporting을 음성으로도 되지만 이 퀵 컨트롤을 길게 눌러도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는 뭐 특별하게 변경된 게 없어요. 뭐 여러분들, 어, 뭐 어떤 분들은 좀 불편하다고 하는데 저는 뭐 충분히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불편한 게 또 우리 일론 머스크나 테슬라 측에 들어가면 어떻게든 또 나중에 변경을 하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